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자리에서 이 영상을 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화가 나는 나를 다스리는 법입니다. 혹시 오늘 하루도 속으로 몇 번쯤, 아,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이렇게 스스로에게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이 영상에서는 왜 우리가 자꾸 욱하게 되는지, 그럴 때 나를 어떻게 달래주면 좋은지, 그리고 오늘 바로 해볼 수 있는 작은 연습들을 차분하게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마치 저녁 식사 후에 라디오 한 대 켜놓고 잔잔한 이야기 듣는 느낌으로 편하게 기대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화가 줄어들 것 같지요. 그런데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병원 갈 일은 늘어나고 뉴스를 틀면 답답한 이야기만 쏟아지고 아이들은 바쁘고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하고 이런 상황이 쌓이다 보면 사소한 한마디에도 작은 소리에도 금방 마음이 상하고 화가 나게 됩니다. 한 분을 떠올려 봅니다. 가상의 인물 칠십 대 김 어르신이라고 해볼게요. 김 어르신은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습니다. 하루는 아들이 급히 전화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저 오늘 좀 늦어요. 저녁은 먼저 드세요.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전화를 끊고 나니 머리로는 압니다. 요즘 애들 많이 바쁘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마음 한 구석에서는 이런 소리가 올라옵니다. 아니, 나랑 밥 한 끼 먹을 시간도 없는 건가? 내가 이렇게까지 뒷전인가? 이렇게 서운함이 화로 변하면서 괜히 티비 소리만 더 키우고 밥맛도 없어지고 얼굴이 굳어버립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는 육십 대 박 여사님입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줄을 서 있는데 뒤에 선 사람이 계속 한숨을 쉽니다. 아휴, 왜 이렇게 안 움직여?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이 벌떡벌떡 뛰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무 늦게 움직이나? 나 때문에 기다리는 건가? 그러다 어느 순간 이렇게 생각이 바뀝니다. 아니, 그렇게 급하면 자기가 다른 줄 서지. 예의도 없네, 진짜. 집에 돌아와서도 그 사람 얼굴이 자꾸 떠오르고 마음이 가라앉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느낌 있으셨죠? 참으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버럭 소리를 치게 될 때, 다 지나고 나서 괜히 그랬다며 후회할 때, 화를 낸 상대도 미웠지만 결국 제일 미운 건 나 자신일 때, 이럴 때 마음속에서 조용히 이런 말이 들리곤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지? 나이 먹으니까 더 심해지는 것 같네. 사실 화가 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다만 문제는 그 감정이 나를 잡아먹을 때지요. 오늘은 그 지점에서 화를 없애는 법이 아니라 화가 나는 나를 부드럽게 다스리는 법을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런 짧은 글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제가 지은 작은 글 한 구절입니다. 화는 나를 지키려는 마음이 너무 크게 소리 지르는 순간이다. 우리가 화를 낼 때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대부분 그 밑바닥에는 이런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나를 무시당한 것 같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걸 건드린 것 같다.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다. 즉, 화는 나를 지키려는 마음의 다른 얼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화가 날 때 우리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내 마음이 나를 지키려고 소리 지르는구나. 이렇게 한번 바라보면 조금은 다르게 느껴집니다. 왜 또 화를 내? 넌 왜 이렇게 부족하니? 이렇게 나를 혼내는 대신, 그래, 많이 서운했구나. 무시당한 것 같아서 속상했구나. 조금은 부드럽게 나를 이해해주는 말을 스스로에게 건넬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남의 말을 줄이면 지혜가 늘고 나를 보는 눈을 키우면 마음이 조금씩 편안해진다. 우리는 평생 남에게 맞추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회사에서, 사회에서. 그래서 화가 날 때도 저 사람이 잘못했어 라는 생각에만 머물기 쉽지요. 그런데 이제는 조금 방향을 바꾸어 볼 나이입니다. 저 사람은 저렇구나. 그렇다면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화가 나는 그 순간 남을 탓하기 전에 내 마음을 한번 바라봐주는 시선, 그게 바로 나이 들수록 가질 수 있는 아주 큰 지혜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 화를 잘 다스린다는 건 화를 없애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화가 나는 나를 먼저 알아봐주고 달래줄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누군가 내 마음을 꼭 안아주길 기다리기보다 이제는 내가 나를 먼저 안아주는 연습, 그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메시지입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바로 해볼 수 있는 작은 연습들입니다. 크게 세 가지를 드릴게요. 잠깐 멈춤 오 초만 가져보기. 화가 확 올라올 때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건 잠깐 멈춤입니다. 상대에게 바로 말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딱 오 초만 나를 위한 시간을 줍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눈을 살짝 감거나 바닥을 한번 내려다봅니다. 이. 속으로 일, 이, 삼, 사, 오를 천천히 셉니다. 삼. 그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 오 초는 상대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나를 다치지 않게 지켜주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에 단 한 번만이라도 아, 지금은 오 초만 멈춰볼까? 이렇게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마음 한 줄 노트입니다. 종이 한 장, 메모지 혹은 휴대폰 메모장도 좋습니다. 잠자기 전이나 티비 보다가 광고 나올 때 딱 일 분만 시간을 내서 적어보는 겁니다. 오늘 하루 중에 가장 화가 났던 순간 하나, 그때 마음을 한 줄로 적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들이 전화 늦게 해서 서운했다. 마트에서 한숨 쉬던 사람 때문에 기분이 상했다. 그리고 그 아래에 한 줄을 더 붙입니다. 그때 나는 사실에서 속상했다. 예를 들면 그때 나는 사실 나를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서 속상했다. 그때 나는 사실 늙어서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속상했다. 이렇게만 적어도 화가 단순한 짜증이 아니라 속상함, 서운함, 외로움에서 나왔다는 걸 조금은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절반은 다스린 것입니다. 셋째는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기입니다. 우리는 평생 남에게는 괜찮아요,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말 잘하시잖아요. 그런데 정작 나에게는 왜 그랬어, 또 실수했네, 이렇게 야단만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에 딱 한 번 거울 앞이든 세수하면서든 혹은 잠자리에서 불 끄기 전에든 조용히 혼잣말을 해보는 겁니다. 오늘도 화 많이 참느라 고생했어. 그래도 잘 버텼다. 수고했다. 처음에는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듣는 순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어린 내가 조금은 위로를 받게 됩니다. 나를 다스리는 첫걸음은 나를 미워하는 말 대신 나를 안아주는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오늘은 화가 나는 나를 다스리는 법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화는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대부분은 나를 지키고 싶어서 나를 알아달라고 너무 크게 소리를 지르는 마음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화를 완전히 없애려고 애쓰지 말고 화가 나는 나를 이해해주고 잠깐 멈추고 적어보고 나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자. 이 세 가지만 천천히 연습해 보셔도 조금씩 아주 조금씩 마음의 온도가 내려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오늘도 속상한 일이 있으셨나요? 그래도 여기까지 이 영상을 틀어놓고 끝까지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마음을 돌볼 준비가 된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잘 버티셨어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말을 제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 번 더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오늘 이야기와 이어서 나에게 상처 주지 않는 말 습관, 이런 주제로도 한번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앞으로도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가볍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밤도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